3, 9, 네, 27권으로 되어져 있어요. 27권 중에 히브리서를 포함해서 무려 14권을 누가 썼는가 하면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가 신약성경 절반 이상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분량입니다. 히브리서는 유대인들 가운데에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한, 그러나 주어진 여러 가지 핍박과 현재의 그 상황 속에서 다시 신앙을 버리려고 표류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쓴 편지이기 때문에 히브리서를 제외한 13권의 이 바울 서신을 보게 되면 바울의 마음속에는 이방인들을 향한 특별한 사랑이 충만했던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원래는 다메섹을 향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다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죽이겠다라고 하는 충만한 열정과 열의를 가지고 예루살렘 산헤드린 공의의 그 허락을 받아서 다메섹을 향하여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 사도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고 다메섹 도상의 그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바울의 마음과 바울의 인생이 바뀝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길 정도로 그는 혈통도 좋고 가문도 좋고 학벌도 좋고 당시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을 만큼 자기 당대 그냥 편하게 그냥 여유 있게 모든 걸 누리며 살 수 있는 사도 바울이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삶을 위해 송두리째 인생을 던지는 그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 서신을 통해서 이방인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결국은 이방인들을 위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는 이 바울을 우리가 바울 서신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데, 1차 전도여행, 2차 전도여행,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그가 이제 요즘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스페인까지, 당시는 바울이 스페인이 땅끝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 말씀에 따라서 땅끝까지 자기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3차 전도여행까지 마치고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를 향해 가게 되죠. 그래서 로마에서 이제 투옥된 가운데에서 또 일정 기간 풀려나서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네로 황제 때에 네로 황제가 로마 시를 불을 질러서 그 불을 지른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뒤집어 씌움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그 황제의 핍박으로 인해 순교를 하게 되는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왜 바울의 마음속에는 그토록 이방인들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는가? 1차 전도 여행, 2차 전도 여행, 3차 전도 여행도 모자라서 생명을 걸고 로마까지 나아가서 로마 교회의 도움을 받아서 왜 스페인까지 가려고 하는 그 여정 속에 자신의 인생을 걸었는가? 그 부분에 대한 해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게 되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가 하면, 내가 그토록 로마를 가고 싶었다. 로마 교회인 성도 여러분을 만나고 싶었다. 여러 번 시도했다. 그런데 매번 그 시도한 그 시도의 길이 막혀서 내가 같이 가지 못한 건 여러분이 잘 알고 있지 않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왜 그토록 자신이 로마에 가고자 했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고백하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에요. 정말 내가 당신들 만나고 싶었다. 내가 생명을 걸고 내가 로마 교회를 정말 가고 싶었다. 왜 그렇게 가고 싶었느냐? 그 이유를 바울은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14절을 우리 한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라고 그렇게 고백해요. 그러니까 바울의 마음속에는 로마에 있는 영혼들, 그게 뭐 헬라인이 됐든 야만인이 됐든 또 뭐 지혜 있는 자가 됐든 어리석은 자가 됐든 그가 어떤 사람이고 또 누구이든지 간에 그들에 대하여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까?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빚진 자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빚을 내가 갚아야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으로, 그 간절한 마음으로 로마에 가고 싶다라고 지금 그렇게 고백하며 또 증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로마에 있는 영혼들에게 진 빚이 뭐냐? 도대체 로마에 있는 영혼들에게 바울이 어떤 빚을 졌길래 생명을 걸고 거기까지 가서 빚을 갚으려고 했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이 로마에 있는 영혼들에게 진 빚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복음의 빛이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복음의 빛. 복음의 빛.
바울은 로마에 있는 그 영혼들을 향하여서 자신이 복음의 빚을 졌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빚을 갚기 위해 그토록 로마를 가고 싶어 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은 지금 로마에 있는 영혼들을 어떻게 바라보는 겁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들, 평범한 영혼으로 바라보지 않고 내가 당신들에게 이런 빚을 진 사람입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로마에 있는 영혼들을 지금 바라보고 그 영혼들을 향하여 나아가고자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마음이 굉장히 귀한 마음이죠. 바울은 사실 이런 마음을 갖지 않아도 돼요. 근데 주님이 주신 그 마음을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에 뭐 여행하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거기에서 순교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를 향하여 나가는 것은 내가 로마에 있는 영혼들에게 빚을 졌다. 엄청난 빚을 졌는데 그 빚이 뭐라는 거예요? 복음의 빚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빚. 우리가 어떤 그 영혼을 이렇게 바라볼 때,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그냥 그 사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하여 내가 어떤 마음을 갖는가 하면 내가 당신에게 빚졌어. 이런 마음이 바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빚이 뭐라는 거예요? 복음의 빚이라는 거예요. 내가 당신에게 복음의 빚을 졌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기를 원했던 것이 바울의 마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 복음의 빚을 갚으려고 로마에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15절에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15절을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빚을 갚는 행위가 뭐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 복음을 전함으로 빚을 갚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뭔가 하면 바울은 지금 자기 자신을 어떻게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겁니까? 자기 자신을 어떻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빚진 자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무엇에 빚진 자로 여기고 있는 겁니까? 복음의 빚진 자로 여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부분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라고 했을 때 오늘 바울이 바울 자신을 바라볼 때 그 바라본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자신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바울은 왜 자신을 복음의 빚진 자로 여길 수밖에 없었는가 하면, 바울 자신이 구원을 받은 것은 자신의 공로나 자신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바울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에베소서 2장 4절로 9절에서 뭐라고 증언하는가 하면, 우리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이렇게 보면 바울의 마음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어요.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바울의 마음을 느낄 수가 있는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구원받은 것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열어놓으신 구원의 그 길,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통해 열어놓으신 그 사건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우리는 구원의 빚진 자이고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그러면 이 구원이 뭐 그냥 구원받은 겁니까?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그냥 우리 입장에서는 공짜로 선물로 받은 거잖아요. 사실 이게 엄청난 거 아닙니까? 이게 은혜가. 한 100억 정도 주셔야지 막 감이 오나? 이게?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영생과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공짜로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얼마나 큰 빚을 졌는지를 바울은 깨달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예수님께 얼마나 큰 빚을 지고 있는지를 깨닫고 나니까 견딜 수가 없겠다는 거예요. 그 빚진 자의 마음을 감당할 수가 없겠다라는 거예요. 어떻게든 그 빚을 갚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열정과 열망이 충만하게 일어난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 영혼, 이것으로 충만한 바울의 마음을 바울 서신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빚진 자가 가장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삶의 자세가 뭡니까? 빚 갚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빚진 자의 삶이에요, 삶. 그래서 바울은 할 수만 있으면 복음의 빚진 자인 것을 깨닫고 나니까 자신이 눈 뜨고 눈을 감고 하는 그 삶 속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가장 최선을 다해야 될 일이 뭔가를 알겠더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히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위해서 생명을 겁니다. 인생을 걸어요. 그러니까 자신이 고난을 당해서 순교할 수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런 상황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질 수 있다면 오케이, 나는 좋다, 이거야, 좋다. 그렇다면 한번 여쭤볼게요. 바울만 복음에 빚진 자입니까? 네? 어떻습니까? 바울만 복음에 빚진 자냐고요. 바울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복음에 빚진 자냐 이 얘기예요. 바울은 복음에 빚진 자니까 그렇게 살아요. 나는 복음에 빚진 자가 아니니까 그렇게 안 살 거예요. 이거 아니잖아. 바울이 복음에 빚진 자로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구원받은 그 이유를 가만히 보면 자신의 공로나 행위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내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내가 복음에 빚진 자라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그 동일한 진리가, 동일한 은혜가 우리에게도 임했어요? 안 했어요? 임했죠. 그죠? 아멘? 아, 난 아직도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누가 뭐래도 당장 오늘 내가 죽음을 맞이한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에서 기쁨으로 주님을 만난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돼. 근데 그 놀라운 은혜가 누구로부터 왔다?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주어진 거예요. 그러면 바울뿐만 아니라 우리도 동일하게 복음에 빚진 자라는 거예요. 빚진 자.
그렇다면 우리 또한 복음의 빚진 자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알아야 되잖아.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아, 내가 정말 복음의 빚진 자이구나라는 것을 알고 깨닫고 느끼며 그러한 생각과 부담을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빚을 지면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겨요? 아, 아무도 빚을 안 지고 삶을 사시는구나. 빚을 지면 마음에 어떤 마음이 생겨야 돼요? 그 빚에 대한 부담이 생겨요. 그게 빚진 자의 마음의 상태예요. 빚을 지고도 그 빚에 대한 마음의 부담을 느끼지 않는다 그러면 그건 잘못된 거죠. 빚진 자의 마음속에는 그 빚에 대한 늘 부담이 있어요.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부담이 있는 거죠. 바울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하는 것은 그 복음의 빚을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룩한 부담이 바울의 마음속에 늘 충만했다는 거예요. 우리도, 바울도 우리도 동일하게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한다면 바울의 마음속에 있었던 복음의 빚을 갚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거룩한 부담이 우리에게도 있느냐 이거냐. 그냥 예배드리고 그냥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주일날 즐겁게 식사하고 교제하다가 뭐 그렇게 한 주 한 주 신앙생활하다 주님 오시면 할렐루야 뭐 이렇게 우리 신앙생활 해도 돼요. 돼. 뭐. 근데 죽어가는 사람들이 아우성 치고 있는데 나 몰라라, 그건 안 되잖아. 바울은 그 아우성을 듣는 거예요. 이방인들의 그 아우 절규를 듣는 겁니다. 내가 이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 들고 나가지 않으면 저 영혼들 다 죽는다. 이 거룩한 부담이 바울에게 있었어요. 바울에게. 우리는 그 거룩한 복음에 대한 부담이 있느냐, 긴장감이 있느냐. 나 혼자만의 신앙을 지키고 유지하는 것에도 급급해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게 단계는 이제 넘어서야 된다. 넘어선다. 분명한 사실은 빚진 자에게는 항상 빚에 대한 부담이 있는 것처럼 복음의 빚진 자들에게는 그 복음에 대한 거룩한 부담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부담. 아멘.
바로 앞긴 행복축제 기간만이라도 우리 안에 사도 바울이 가진 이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자기 자신을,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아, 내가 빚진 자구나, 이거 알아야 된다는 거지. 아, 내가 복음의 빚진 자구나, 하나님의 은혜의 빚진 자구나, 아, 하나님의 사랑에 내가 빚진 자구나. 빚진 자로서의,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발견하는 시간이 되길 원하고, 아울러서 그 복음의 빛을 갚는 거룩한 부담감 속에서 우리가 살려내야 될 영혼들을 향하여 복음 들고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또 구원의 큰 기쁨의 역사가 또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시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영의 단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할 곳. 저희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바울의 마음속에는 모든 이방인들의 영혼을 대할 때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죄사함과 구원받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 자신의 공로와 행위가 아니라 전적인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은 그 놀라운 진리를 깨닫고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하는 거룩한 부담감 속에서 그 빚을 갚기 위해 생명 걸고 복음 전하다 순교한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바울만 복음의 빚진 자입니까? 우리도 복음의 빚진 자들 아닙니까? 빚을 졌으면 갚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태신자들을 비롯해서 행복축제 기간 동안 복음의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능력이 임하여 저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충만하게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 일에 우리 모두가 귀하게 쓰임받게 해달라고 주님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